정영택 목사의 쉐마 바이블입니다. 우리는 지금 함께 로마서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유튜브를 보시는 시간이 어떤 시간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혹시라도 이 시간을 가지신다면 가능하면 로마서를 펼쳐놓으시고 함께 읽으면서 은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로마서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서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로마서를 얘기를 하면은 우리는 늘 이신득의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으로 의로워졌다. 자, 믿음으로 의로워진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생각하시면서 오늘은 삼백이십팔 장 너 주의 사람아 하는 찬송을 깊이 묵상하시면서 이 말씀을 함께 나누시면 은혜가 더할 것입니다. 이제 믿음으로 말미암아, 말미암아 의로워진다, 의로워졌다. 이게 뭐냐 하면은 간단하게 말하면 나 이제 예수 믿는 사람 되었다, 이 말입니다. 크리스찬이다. 또 이 말을 우리는 그냥 쉽게 교회 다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나 그냥 교회를 다닌다는 church member가 아닙니다. 교회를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닙니다. 이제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 그랬을 때 우리가 그 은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좀 가볍게 생각합니다. 어떻게 가볍게 생각하느냐? 내 일이 잘 되는 것, 내게 좋은 일이 생기는 것. 세상적인 표현으로 말한다면 어떤 일에 대해서 대박이 터졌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 은혜를 입었다, 이 말 속에서 가장 핵심적이고 본질적인 것은 무엇인가? 내가 죄로부터 용서를 받았다. 이것입니다. 이게 우리 핵심이고 본질이고 기본이에요. 이거 무너지면 예수 믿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예수 믿는 가장 기본적인 이유는 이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 할 때에 그 사람이 누구냐? 그 사람의 정체성이 뭐냐? 그리스도인이다. 예수쟁이다.
예수, 예수 믿는 사람이다. 그냥 우리가 교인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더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다. 그 그리스도인이라는 게 무엇일까? 이 말은 예수님에게 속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예수당이다. 너 예수당이지? 베드로에게 그랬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아니야. 그래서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당입니까? 누구 당입니까? 예수에게 속했습니까? 그래서 뭐 영어를 써서 미안합니다만 belong to Christ. 그리스도에게 속했다. 그러면 그리스도에게 속했다고 하는 것, 그리스도인이 되었다고 하는 것, 믿음으로 의로워졌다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할 수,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았다. 예수님과 합하여 세례를 받았다. 예수님에게 속해서 세례를 받았다. 그 세례 받았다는 얘기는 물로 세례를 받는 형식적인 세례이기도 하지만은 죄의 씻음을 받았다. 예수님의 보혈로 세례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죄의 씻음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그러므로 예수님과 합하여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그의 죽으심을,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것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함께 죽은 것이다. 장사된 것이다. 죄가 장사된 것이다. 죄가 묻어버린 것이다. 다 이제 묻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어떻게 말씀하고 있냐면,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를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그런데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죄에 대하여 죽은 자가 되었다, 묻어버려졌다. 그 묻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영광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그, 그 능력이 우리에게도 주어져서 죄, 죄에 대해서는 죽고 이제는 죄인이 아닌 새 생명으로 행하, 행해지게 되었다. 이렇게 우리의 존재가 바뀐 것입니다. 그래서 오 절 말씀을 보세요. <clears throat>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이제 예수님과 합하여져서 연합되어서 죄에 대해서 죽은 자가 되었다면은 똑같이 이제는 똑같이 그분의 부활과도 연합된 자가 되었다.
자, 이 말씀을 정리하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합하여진 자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과 합하여진 자다. 연합된 자다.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신 것처럼 우리도 죽었다. 같이 죽었다. 뭐에 대하여 죽은 겁니까? 죄에 대하여 죽었다. 그런데 그걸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가 또 부활에도 연합된 자이다. 여기에 하나님의 영광, 영광이 있다. 여기 성결의 영이 있다. 이것은 신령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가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내가 예수 믿는 사람 되었다. 예수님과 합하여진 사람이 되었다. 예수님과 연합되어졌다. 그분의 죽으심 속에서 내 죄가 같이 죽었다. 그분의 부활하심 속에서 내가 죄에 대하여 죽고 새 생명으로 존재하게 되었다. 나는 지금 새 생명으로 존재하고 있는 사람이다. 이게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다 아시는 말씀이지만 내가 지금 누구인가? 그리스도인이다. 그리스도인은 누구인가? 죄에 대하여 죽고 부활의 생명과 같은 새 생명으로 존재하고 있다. 여러분, 너 주위의 사람 새 생명으로 존재합니까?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습니까? 그리스도와 분리되어 있다면 이 생명에서 떠나는 거예요. 우리는 이 점을 깊이 생각해야 돼요. 다시 한번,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이다. 합하여진 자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신 거와 죽으심 속에서 내 죄가 같이 죽고 예수님이 부활하심 속에서 내가 다시 새로운 생명으로 존재하게 되었다. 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로구나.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이렇게 찬양과 감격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감격을 회복하면서 믿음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